픽 플러스 밴 모두 포함. Gen.G가 가장 많이 사용한 챔피언은? Gen.G가 역대 LCK에서 가장 많이 쓴 챔피언은 누구일까요? 픽 수와 밴 수까지 함께 확인해보시죠. 십 위, 나르. 팔십오 픽, 육십 밴. 꾸준한 top 챔피언 나르, 한타 때 궁각이 예술입니다. 구 위, 애쉬. 팔십구 픽, 육십사 밴. 스킬 한 방으로 전장을 장악하는 신궁. 팔 위, 바루스. 구십 픽, 구십삼 밴. 지속딜이든 폭딜이든 다 되는 올라운더. 칠 위, 탐켄치. 구십오 픽, 사십이 밴. 원딜 지킴이의 정석, 변수 만들기의 달인. 공동 오 위, 세주아니. 구십오 픽, 팔십칠 밴. Gen.G의 단단한 정글 핵심 카드. 공동 오 위, 마오카이. 구십오 픽, 사십이 밴. value의 악마. 싸움 시작도 끝도 마오카이로. 사 위, 리신. 백오 픽, 육십 밴. 하이라이트 제조기, 장인의 상징. 삼 위, 브라움. 백십 픽, 이십삼 밴. 팀의 방패, 뇌진탕 펀치로 변수까지 만드는 서포터. 이 위, 이즈리얼. 백이십육 픽, 삼십칠 밴. Gen.G 원딜의 아이콘, poking과 생존력 모두 완벽. 일 위, 아지르. 백삼십사 픽, 칠십사 밴. 조합 완성의 마침표. 역시 LCK가 사랑하는 시그니처 미드. 여러분이 생각하는 Gen.G의 챔피언은 누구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